예, 오늘 하나님의 말씀 열왕기하 십칠 장 말씀입니다. 열왕기하 십칠 장 일 절에서 십팔 절인데 이 말씀 속에서 한번 읽을 거니까 우선 성경 피시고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왕기하 십칠 장입니다. 오늘 제목은요, 회개하기 너무 늦은 때는 없다라는 제목으로 우리 하나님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은요, 이제 북이스라엘의 왕 마지막 왕입니다. 호세아 왕, 열아홉 번째 왕이고요. 구왕조 열아홉 명의 왕이 나타났습니다. 그러니까 구왕조라는 것은 쿠데타가 아홉 번 일어났다는 거예요. 남유다는 한 번도 안 일어납니다. 계속 그 왕이 이어져, 그의 아들이 이어져 이어서 가는 거잖아요. 근데 남쪽은, 아니, 북쪽은 완전 뭐 가문이 엎어지는 거죠. 김씨가 해먹다가 이씨가 해먹고 완전 그렇게 되는 거죠. 근데 이제 이 열아홉 번째 왕이 누구냐면 호세아 왕입니다. 호세아 이 왕은요, 뭐라고 말씀드리면 좋을까요? 음, 느낌이 아, 약한데 악, 악한데 여러 왕들과는 같지 않았고, 그러니까 뭔가 애매한 왕이에요. 음. 우리 먼저 한번 일 절 말씀을 좀 한번 읽어볼까요? 십칠 장 일 절이에요. 십칠 장 일 절입니다. 시작. 유다의 왕 아하스 제십이 년에 엘라의 아들 호세아가 사마리아에서 이스라엘 왕이 되어 구 년간 다스리며, 그 다음에 이 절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나 다만 그 전 이스라엘 여러 왕들과 같지는 아니하였더라. 이게 같았으면 같았지. 그냥 차라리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 같이 똑같은 죄 범하였다, 다른 왕들처럼 그랬으면 아, 이 왕도 뭐 볼 거 없겠구나. 그런데 약간 뭔가 애매하게 말하고 있어요. 여호와 보시기에는 악을 행하는데 어찌됐든 망했거든요. 근데 악을 행했는데 그전 이스라엘 여러 왕들과는 같지 않았다. 결국은 망했지만, 그러니까 오늘 여기에요, 우리에게 주시려는 하나님의 메시지가 있어요. 하나님의 마음은 뭐, 어떤 마음이냐면요, 아쉽다라는 거예요. 이 호세아를 보면서 아쉽다라는 거예요. 아쉽다는 건 뭐예요? 네가 좀 끝판에 조금 더 힘냈으면 좋았는데 그러지 못하고 또 그 죄를 지어가면서 왕의 노릇을 하다가 그냥 죽었다라는 거예요. 네가 하나님께 조금만 더 돌아왔으면 참 좋았을 텐데, 그러니까 기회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돌아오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호세아는 아, 뭔가 아쉽다, 아, 이런 왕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인생도 돌아보면 이와 비슷해요. 하나님은요, 따라해보세요. 하나님은 회개하면 다 용서해 주십니다.
북이스라엘의 가장 악한 왕이 누구라고요? 아합 왕. 아합 왕. 아합 왕이 가장 악한 왕이잖아요. 근데 그 가장 악한 왕도 엘리야가, 엘리야가 와가지고 막 뭐라 그랬을 때 그게 뭡니까? 옷을 찢고 금식하고 베옷을 입고 하나님 앞에 통곡하며 기도했다 그랬어요. 그렇게 기도한 이 아합의 모습을 하나님이 어떻게 칭찬하는지 아십니까? 이렇게 칭찬합니다. 열왕기상 이십일 장 이십구 절에 아합이 내 앞에서 겸비함으로, 엘리야야 보고 있느냐? 저 아합이 지금 나에게 겸비함으로 무릎 꿇고 기도하고 있다. 그래서 내가 어떻게 하겠다? 그가 내 앞에서 겸비함으로 내가 재앙을 저희 시대에 내리지 아니하고 그의 아들의 시대에 그의 집에 재앙을 내리라. 아마 여러분 그의 아들들도 하나님 앞에 또 겸비하여 나왔으면 하나님이 또 유보하셨을 거예요. 근데 그러지 못하니까 하나님이 그의 아들 때에 가가지고 이제 멸망을 하게 하실 거죠. 아합의 아버지가 누구라고요? 이제는 외우셔야죠. 오므리. <laughs> 오므리. 아합의 아들이 누구였어요, 여러분? 아하시야. 음. 오므리는 사대가 가죠. 오므리, 아합, 아하시야. 아하시야 아들이 요람. 음. 그러니까 이, 이 왕들도 다 아버지를 따라서 악을 행하다가 죽는 거예요. 누구한테 다 멸망당하죠? 두 글자. 예후. 예후 와서 아주 그, 그 요람은 아하시야의 아들이 아니라 아하시야는 자식이 없이 죽었거든요. 그러니까 아합의 아들인 거예요. 아합의 아들. 그러니까 요람, 그 아합, 요람이 낳은 자식들을 이 예후가 그 뭐 선생들한테 불러가지고 너 살고 싶으면 그 너희들이 교육시키고 있는 아들들 다 목을 쳐서 나한테 가져와라. 그래서 아주 다 멸해버리는 거죠. 그 뭐예요? 하나님께 돌아오지 않으니까 하나님이 결정을 내리시는 거죠. 그런 일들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자, 오늘 이 호세아는요, 누구하고 관련돼 있냐면은 이 북이스라엘의 위에 이제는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키는 앗수르라는 나라가 등장합니다. 이 앗수르의 수도가 어디 있냐면 니느웨예요. 여러분, 니느웨 하면 누구 선지자가 생각납니까? 요나 생각나시죠? 오십 년 전에, 그러니까 지금의 호세아 시대 때 오십 년 전에, 다시 하면 여로보암 이 세 때, 이 세 때 북이스라엘 선지자가 이 요나 선지자였어요.
근데 하나님 뭐라 그랬어요? 니느웨가 가서 복음을 선포하라 그랬어요. 근데 이 앗수르, 이 앗수르라는 나라가 항상 흥했던 건 아니에요. 아마 이 요나가 올라 그 하나님 말씀을 선포하라 했을 때는 아마 이 지금 이 앗수르 내에 내전 내분이 일어나 가지고 막 멸망하려고 할 때, 그럴 때, 그럴 때 하나님께서 이 요나를 통해서 너 저기 니느웨 가지고 나의 말을 전하라, 회개하라, 전하라. 근데 요나가 어떻게 합니까? 어, 내가 가요? 나요? 아니, 나 안 가요. <laughs> 그래서 어디 가면 다시 도망가요. 반대편으로 갑니다. 근데 가다가 하나님께서 어디 물고기 뱃속에 예, 뭐 피노키오와 같은 이야기가 나타나죠. 물고기 뱃속에 삼 일 동안 있으면서 그 다음에 다시 바다 육지에 가서 토하게 돼서, 앗수르라는 나라는요 땅덩이가 되게 넓습니다. 그 수도 니느웨에 가서 복음을 전하는데 거기가 한 삼 일 길이거든요. 근데 이 요나가요 하루만 복음을 전합니다. 그건 뭐 했다라는 거예요? 그냥 설렁설렁 했다라는 거예요. 대충대충 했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 앗수르라는 나라는 이제 그 북이스라엘을 점령하는 나라거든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아합도 그렇게 악한 왕도 하나님 앞에 회개하니까 하나님이 용서해 주시는데, 하물며 그 니느웨라는 백성들 한 사람도 아니고 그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데 하나님이 용서 안 해주시겠냐요. 그들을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요나 삼 장 오 절과 육 절에 니느웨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고 금식을 선포하고 높고 낮은 자를 막론하고 굵은 베옷을 입은지라. 육 절 그 일이 니느웨 왕에게 들리매 왕이 보좌에서 일어나 왕복을 벗고 굵은 베옷을 입고 제위에 앉으니라. 그러니까 제복을 입고 내 마음을 찢고 금식을 했다는 것은요, 나를 내려놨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뭐 했다라는 거예요? 무릎 꿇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너 보느냐? 저 아합이, 그 다음에 니느웨 왕이 내 앞에서 뭐 하고 있다? 경배하여 지금 나한테 뭐 하고 있다? 용서를 빌고 있다 이거예요. 그런 내가 용서 안 할 수 있겠냐 이거예요. 요나 삼 장 십 절에 하나님이 그들이 행한 것 곧 그 악한 길에서 돌이켜 떠난 것을 보시고 하나님이 야 뜻을 돌이키사 니느웨를 멸망시키, 그냥 놔둬서 멸망시킬 그 하나님의 마음이 그들이 그렇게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회개하니까 하나님의 뜻을 돌이키사 그들에게 내리라고 말씀하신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리라. 회개하기 너무 늦은 때는 없어요.
아합도 용서하시는 하나님이면 니느웨도 용서하시고 저와 여러분들의 죄도 하나님이 여러분들 하나님 앞에 뭐하면? 회개하면. 그러니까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뭡니까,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뭐예요? 하나님 앞에 나와서 뭐 하셔야 돼요? 회개, 돌이키셔야 돼요. 하나님 앞에 돌이키는 게 매우 중요해요. 아합도 용서받고 니느웨도 용서받는데 호세아야, 너 왜 아합처럼 못하느냐 이거예요. 너 왜 니느웨처럼 하지 못하느냐 이거예요. 너 아쉽다 이거예요. 하나님의 마음은. 왜 기회가 있는데 그 기회를 놓쳤느냐라고 오늘 이 마지막 이 북이스라엘의 왕 호세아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이 하나님께 회개할 시간이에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 지금 하나님 앞에 회개할 시간이에요. 오늘 이 회개하는 시간이 출발점이 되기를, 시발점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예수님 붙들면 다시 살 수 있어요. 네, 예수님 붙들면 다시 살 수 있어요. 다시 한번 짚고 넘어갑시다. 누가복음 십오 장에 예수님의 비유에 돌아온 탕자의 이야기가 있어요. 우리가 말하는 그 회개, 회개라는 게 뭐라고요? 여기 보니까 누가복음 십오 장 이십 절에 그 아들이 그냥 허랑방탕 돼지가 먹는 쥐엄나물도 못 먹는 그런 형편까지 아주 바닥 쳤을 때 거기선 생각은 했어요. 자복을 했단 말이에요. 내가 이런 상황이 갔구나. 나 이거 완전 비참해졌구나. 그건 회개가 아니라 그랬죠. 이십 절에 의해서 이에 일어나서. 이게 회개예요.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이게 회개입니다. 예수님의 비유로 말씀 탕, 그 탕자의 비유에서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행동으로 돌이키는 회개, 이것이 진정한 회개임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회개 안 하면 어떻게 될까요? 회개 안 하면 하나님이 벌 주실까요? 근데 엄밀히 말하면 여러분, 회개 안 하잖아요? 그럼 하나님이 그냥 내버려 두세요. 그게 망하는 길이에요. 왜냐하면 내버려 뒀다는 건 뭐냐면 네가 지금 살 수 있는 방, 살, 사는 이유는 내가 너를 붙들고 있기 때문에 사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 이거 어떻게 한다? 놔버리는 거예요. 보여드릴까요? 자, 우리 한번 로마서 말씀 찾아봅시다. 로마서 일 장 이십사 절이에요. 로마서 일 장 이십사 절. 로마서 일 장 이십사 절.
찾으셨나요? 예, 읽읍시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마음의 정욕대로 더러움에 내버려 두사 그들의 몸을 서로 욕되게, 예, 하나님이 내버려 두시니까 그들이 어떻게 돼요? 자기의 마음의 정욕대로 행해버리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냥 내버려 두시는 거예요. 그 전에 내가 너를 붙들고 있었단 말이에요. 이십육 절 한번 보세요. 이십육 절. 로마서 일 장 이십육 절 시작. 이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부끄러운 욕심에, 예, 부끄러운 욕심에 그냥 하나님이 내버려 두시는 거예요. 그렇게 살게 될. 그러면 곧 그들이 여자들도 순리대로 쓸 것을 바꾸어 역리로 쓰며. 이십팔 절 한번 보세요. 시작. 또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뭐예요? 내버려 두사. 여러분, 회개 안 하면요, 하나님이 엄밀히 말해서 벌을 준다기보다도 그냥 내버려 두셔요. 그러면 자기네가 알아서 다 망해버려요. 하나님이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 붙들고 있으니까는 살고 있는 거지, 하나님 놔버리면요, 내 욕심대로 정욕대로 살아가 버린단 말이에요. 내가 살아가는 기준이 없어져 버리는 거예요. 그럼 다 망하는 거예요. 네. 호세아가 돌아오질 않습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경고했음에도 불구하고 호세아 왕이요, 안 돌아와요. 말씀해 보니까는 음, 호세아가 하나님을 의지를 해야 되는데, 이 호세아가 지금 이 앗수르가 강해지니까 이 앗수르에게 조공을 바치고 이제 뭐 흔히 말해서 이게 아부를 하는 거죠. 그런데 저 밑에를 보니까 한참 흥했던 나라가 있는데 그 나라가 어디냐면 애굽이라는 나라예요. 근데 애굽에 내려가가지고 또 이 호세아가 또 샤바샤바하네요. 그거를 누가 봐요? 앗수르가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열이 받죠. 배신한 거 아니에요. 침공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주 그냥 진짜 다 망하게 됩니다. 북이스라엘이 아예 사라져버려요. 어. 좀 길긴 하지만 우리가 한 오 절과 먼저 육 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열왕기하 십칠 장 오 절과 육 절. 찾으셨습니까? 읽까 시작. 앗수르 왕이 올라와 그 온 땅에 두루 다니고 사마리아로 올라와 그곳을 삼 년간 에워쌌더라. 육 절. 호세아 제구 년에 앗수르 왕이 사마리아를 점령하고 이스라엘 사람을 사로잡아 앗수르로 끌어다가 고산 강가에 있는 할라와 하볼과 메대 사람의 여러 고을에 두었더라.
여러분, 하나님의 믿는 사람들의 힘은 어디 있습니까? 어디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오늘 이제 뒤에서 이제 계속 말씀이 나오겠지만, 여러분 뭐 여러 가지 힘이 있지만 오늘 말씀에 빗대서 좀 제가 여러분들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하나님 자녀의 힘은요, 거룩함에 있습니다. 잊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그걸 너무도 원하세요. 하나님의 자녀가 거룩하기를 원하세요. 거룩한다는 건 뭐예요? 구별되었다라는 거예요. 거룩하다는 것은 내가 구별돼. 여러분들은 오늘 이 저녁에 세상 사람들과 구별돼서 오늘 이 자리에 계신 거예요. 이 아침에 시작할 때도 세상 사람들 자고 있을 때 우리는 아침에 나와서 예배, 구별된 삶 사는 거예요. 세상과 똑같이 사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게 거룩한 삶이에요. 하나님이 호세아에게 그걸 원하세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이끌어내셨을 때 왜 하나님이 가나안 땅으로 가게 하십니까? 구별하기 위해서 데리고 가시는 거예요. 아브라함을 갈대아 우르에서 그의 고향에서 끄집어내가지고 왜 가나, 하나님이 약속하신 가나안 땅으로 가게 하십니까? 아브라함을 구별하기 위해서 그런 거예요. 여러분들은 오늘 하나님께서 왜 이 자리에 나오셨습니까? 구별하기 위해서 그런 거예요. 하나님은 그 구별된 삶을 살기를 원하시는 분이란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그렇게 삶을 살아가길 원하세요. 그럼 호세아에게도 뭘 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요? 왜? 구별된 삶을 살기를 원하세요. 근데 이 호세아가요, 기회를 줬음에도 불구하고 그러지 못하는 거예요. 우리 성경 공부 했죠? 말씀에는 능력이 있다 그랬어요. 어떤 능력이 있습니까? 처음에 부르심. 어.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나에게 뭘 원하시는 건가? 하나님은 이 말씀이 나를 뭘로 부르시는가? 이 말씀을 볼 때 그런 마음으로 보셔야 된다고요. 또요, 말씀에는 어떤 능력이 있다고요? 치유하는, 치유하는 능력이 있다고 하셨어요. 우리의 마음을 치유하시고, 우리의 생각을 치유하시고, 우리의 육신의 병을 치유하시고. 세 번째는 뭐가 있다 그랬죠? 삭개오가 어떻게 돼요? 변화를 일으키죠. 예, 말씀에는 변화를 일으킨단 말이에요. 자, 그 다음에 나오는 말씀이 바로 그걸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호세아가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돼요. 자, 볼까요 한번? 칠 절을 보세요. 열왕기하 십칠 장 칠 절 시작. 이 일은 이스라엘 자손이 자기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사 애굽의 왕 바로의 손에서 뭐하게 해요? 벗어나게 하신 그 하나님 여호와께 죄를 범하고 또 다른 신들을 경외하며. 애굽 사람들을 그렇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별하기 위해서 벗어났음에도 불구하고 그 이스라엘 백성들 가나안 땅에 들어서 어, 뭐예요?
하나님은 구별되기를 원했는데 그 가나안 땅에서 똑같이 뭐예요? 여호와께 죄를 범하고 우상을 섬기고 하나님이 원하는 모습이 이게 아니거든요. 근데 호세아가요 똑같이 그렇게 하고 있어요. 자, 여러분 십이 절 말씀을 한번 읽어볼까요? 열왕기하 십칠 장 십이 절. 이제 호세아 이야기예요. 시작. 또 우상을 섬겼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행하지 말라고 말씀하신 일이라. 말씀을 들어야 돼요, 호세아가요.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들어야 돼요. 왜요? 그 말씀에는 뭐가 있기 때문에? 부르심과 치유하심과 능력이 있기 때문에, 변화를 일으키는 능력이 있기 때문에 여호와께서 호세아에게 하실 말씀을 먼저 말씀을 들어야 돼요. 자, 십사 절 시작. 그들이 뭐예요? 듣지 아니하고 그들의 목을 곧게 하기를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믿지 아니하던 그들 조상들의 목같이 하여. 호세아가요 똑같이 그렇게 구별된 삶을 하나님 원하셨는데 그러지 못하고 너도 똑같이 뭐하고 있다는 거예요. 기회를 줬음에도 불구하고. 네. 이 만약에 여러분 아까 말했던 그 앗수르의 왕 해가지고 막 빌면서 무릎 꿇고 조공을 바치는 그 모습이 누구에게 가야 돼요? 하나님께 가야죠. 기회를 줬는데 하나님께 무릎 꿇고 하나님께 제사하고 하나님께 예배하고, 그러면 하나님 뭔다? 회개하기 너무 늦은 때는 없다. 아합도 용서하신 하나님이시고 니느웨도 용서하신 하나님이신데 호세 하나쯤 하나님 용서 못 하시겠어요? 어. 말씀을 반드시 들어야 돼요. 그러니까 말씀이 나를 관통해서 나가야 돼요. 그러니까 우선 여러분 믿음은 뭐 한다 그래요? 들으면서 나가요. 그러니까 우선 말씀은 들어야 돼요. 말씀을 들으면 그다음에 뭐 하면 돼요, 여러분? 말씀이 내 안에 통과해서 들어오면 두 가지. 뭐 한다 그랬어요? 말씀이 이해가 되면 순종하고 말씀이 이해가 안 되면 신뢰하고 나가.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된다? 알게 된다. 정말이요? 하나님의 말씀, 이게 이거는요 성경에 나오는 법칙이에요. 우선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세요. 그리고 그 말씀이 이해가 되면 순종하시고 이해가 안 되면 신뢰하십시오. 가나안 혼인잔치에서 포도주가 다 떨어졌을 때 뭐합니까? 마리아, 엄마 마리아가 하인들을 불러다가 예수님이 내 아들이 시키는 대로 해. 그랬더니 예수님이 뭐라 합니까? 빈 항아리에 예수님이 뭐합니까? 먼저 말씀하십니다. 빈 항아리에 뭐하라고? 이 하인들은 공감이 안 되죠. 이해가 안 된단 말이에요. 근데 뭐해요? 순종.
그리고 그걸 또 어떻게 해요? 떠다가 네, 연회장에 갖다 주라네요. 공감이 안 되죠. 지금 물 갖다 부었는데. 근데 그걸 갖다 주래요. 이해가 안 돼요. 그래도 뭐예요? 신뢰하고 갖다 주는 거예요. 근데 그 다음이 중요해요. 그때 그들이 알게 되더라. 그들의 고백이에요. 그때서야 그들이 알게 되더라. 처음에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에게 주어졌을 때는 알았어요? 몰랐어요? 몰라요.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관통할 때는요, 몰라요. 근데 그 말씀을 내가 이 말씀을 읽을 때 이해되면 순종하고, 안 그러면 신뢰하고, 그러고 나면 어떻게 된다? 알게 된다. 우리 말씀 나눴잖아요. 이새 아들 다윗에게 가서 직접 기름 부으면 얼마나 좋아요. 근데 사무엘에게 그냥 이새, 이새의 집에 가. 그 테두리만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해가 안 되죠. 정확하게 지명하셔가지고 다윗에게 가라 하면 좋으실 텐데. 근데 사무엘 어떻게 해요? 순종하고 공감은 안 되지만 가는 거죠. 근데 거기 가서 몇 번의 실패가 있지만 다윗을 딱 보는 순간 그때서야 아, 하나님을 알게 되는 거죠. 성경의 모든 규칙이 다 그래요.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들이 들려지면 그 다음에는 순종, 신뢰. 그리고 난 다음에는 하시면 뭐가 된다? 알게 된다. 이게 원칙이에요. 그런 저와 여러분들에게 간절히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어제 책을 읽다가 좋은 말씀과 좋은 글이 있어서 저 여러분들과 같이 나누려고 하고, 오늘 말씀과 또 연결이 되기 때문에, 하나님은 나를 왜 고생시키실까? 하나님은 왜 나를 고생시키실까? 나 하나님의 자녀잖아요. 여러분들이 부모의 입장에서 자녀를 고생시키세요? 그런 부모가 어디 있어요? 자녀에게 혼을 내고 매를 대는 이유가 뭐예요? 너 아프라고? 아니잖아요. 잘 되라고 하는 거잖아요. 하나님은 우리가 자녀잖아요. 하나님은 왜 나를 고생시키시는 거죠? 너 고생 좀 하고 쟁탕냥, 응? 고생 좀 해보라고 하시는 거 절대 아닌 거 아시죠? 자, 그러면 로마서 팔 장 십팔 절에 생각하건대 현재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이거 여러분, 지금 내가 고난을 당하고 있어요. 내가 아파요. 뭐 오늘 우리 환우들도 있잖아요. 또 우리 가족들 중에 아프신 분들도 있잖아요. 고통스럽잖아요. 매일매일 눈 뜨는 것이 두렵고, 그러나 이것을 발판으로 내게 다가올 미래의 날들을 오늘 내가 당하는 고통과는 비교할 수 없는 영광의 날들이 될 것이라고 우리는 뭐 하는 거예요? 생각합니다.
여러분, 생각하는 게 그냥 생각 아니에요. 우리가 이제 서, 음, 주일날 이제 말씀드렸지만 어, 그 데살로니가에서 이제 그 다음에 이 바울이 어디로 가냐면 베레아라는 곳으로 갑니다. 그 베레아 성도들은요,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보다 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깊이와 상고를 가지고 있다 그랬어요. 그걸 말하는 거예요. 생각은요, 그냥 대충 하는 걸 아는 게 아니에요. 묵상하고 깊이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하는 거예요. 지금 내가 이, 내가 당하는 이 고통, 아픔들이 아, 장차 다가올 그 하나님의 나라와는 비교도 될 수 없음을 말씀을 통해서 뭐 하는 거예요? 내가 묵상하고 깨닫는 거예요. 이것을 어떻게 할 수 있는 거예요? 생각하니까. 그러니까 생각하라는 거예요. 내게 그런 환경이 주어졌을 때, 아픔이 주어졌을 때 생각하는, 누가? 하나님의 자녀가. 이거는 사람만이 할 수 있는 거예요. 주께서 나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제물이 되어 돌아가셨는데 주께서 나를 골리시려고, 나를 골탕 먹이시려고, 나를 지금 이 끝이 보이지 않는 고난의 터널을 통과해야 하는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분이 나를 위해서 십자가의 제물이 되기까지 돌아가신 분이시라면 이 과정을 통해서 내게 필요한 모든 근육을 빼어 내게 하시고 영적으로 더 강건한 사람이 되게끔 하시기 위해서 지금 나를 뭐하고 계시는 거예요? 만들어가고 계시다. 그래서 생각해 보면 답이 있어요. 그게 우리 하나님의 자녀가 할 수 있는 어떻게 보면 특권이죠. 일본에 유명한 작가가 있어요. 여러분 나중에 인터넷 쳐보시면 다 나오겠는데 미우라 아야코라는 여사가 있는데 그분은 폐결핵에 칠 년 동안 꼼짝 못하고 누워 있었던 사람이에요. 그리고 죽을 때까지 여러 암에 걸렸어요. 얼마나 짜증스럽겠어요. 그러나 이 미우라 야이코 여사는요, 생각하는 크리스천이에요. 그 환경에서 생각을 했는데 그의 병상의 기도문이 아주 유명해요. 제가 읽어드리고 말씀을 마칠게요. 병들지 않고는 드릴 수 없는 기도가 따로 있습니다. 병들지 않고는 들을 수 없는 말씀이 따로 있습니다. 병들지 않고는 볼 수 없는 얼굴이 따로 있습니다. 병들지 않고는 나아갈 수 없는 성소가 따로 있습니다. 아, 나는 병들지 않고는 인간이 될 수조차 없었습니다. 그는 그 환경에서 뭐 하는 거예요? 생각하는 거예요. 왜 하나님 내게 이런 환경에 생을 놓게 하셨는지. 그래서 생각하는 그리스도인으로서 거기서 뭐 하는 거예요? 깨닫는 거예요.
하나님은 나를 골탕 먹이시는 분이 아니시. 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장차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는 것을 준비하고 계시는 하나님이심 믿고 오늘을 살아가는 거예요, 우리는. 예. 지금 내가 무엇을 내려놓아야 하는지, 또 무엇을 하나님 말고 의지하고 있는지 생각하시고 회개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회개하기 너무 늦은 때는 없어요. 아, 하나님은 돌아오기를 원하시요. 아, 그런 저와 여러분 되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북이스라엘 왕들은 아홉 번의 쿠데타와 열아홉 명의 왕들로 이루어진 북이스라엘은 이 아수라는 나라에 아주 멸망을 당하고 말합니다. 역사적으로. 예. 그리고 이제는 그 남유다의 이제 히스기야 왕 때서부터 이제 다시 이제 남유다 이야기가 쭉 진행이 되는 거예요. 예. 그런 이야기를 이제 다음 주서부터 또 같이 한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찬양합시다.